그나마 이거라도 구할 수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 밥상을 먹지 아니면은 저녁도 굶을 뻔했습니다. 아, 시골 마을 진짜 열악합니다. 진짜 구멍가게 하나 없어요. 면소재지 몇 개 통과해도. 좋은 아침입니다. 한반도 랠리 십칠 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어, 현재 이곳은 논산시 가야곡면 병암리 주변입니다. 이 주변에 어, 병암 유원지라고 해가지고 아주 자그마한 이렇게 소공원이 형성되어 있고, 어, 앞쪽에는 병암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곳을 지나가다가 어제 어, 비를 맞으면서 우중 라이딩을 하다가 라이딩을 조금 일찍 마쳤습니다. 어, 마침 여기서 지나가다가 어, 지붕 있는 정자각을 만나게 돼가지고 조금 라이딩을 일찍 마치고 이곳에서 어, 밤새 아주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한반도 랠리 십칠 일차 라이딩 출발합니다. 어, 오늘은 논산시 가야곡면 병암저수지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대전과 공주 그리고 홍성 쪽으로다가 북단으로다가 루트를 그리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파이팅입니다. 어, 현재 어, 논산에서 대전 방면으로다가 지금 이동을 하는데 또 이 지역에 오니까 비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이 중부지방에 오니까 이거 매일 비를 맞게 생겼습니다. 아, 비가 오늘도 오지 말아야 될 건데 마음대로 안 됩니다. 일단 많이는 안 오니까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음, 가수원동 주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갑천 자전거 길을 따라 가지고 계속 유성 쪽으로다가 진행을 합니다. 이 자전거 길이 아주 형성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논산 가야곡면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여기까지 오는데 한 두 시간 반 정도 라이딩을 했습니다. 어, 이동 거리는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는데 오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그 하나도 없고 도로만 타고 오다 보니까 쉴 공간이 없어 가지고 여기까지 그냥 단번에 그냥 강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좀 엉덩이도 아프고 지금 이제 갑천을 따라 가지고 어, 유성 쪽으로 진행을 하는데 마침요 뭐, 음, 아파트 앞쪽에 의자가 한 개가 딱 있어 가지고 이 공간에서 그냥 잠시 간식을 먹으면서 잠시 좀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고플 때도 됐고 맛있네요. 꿀떡입니다. 꿀떡꿀떡합니다. 물도 먹고. 어, 대전 갑천 자전거 길이 끝나고 나가지고 어, 유성을 약간만 시내를 통과하면은 어, 또 이게 유성천으로다가 연결되는 어, 자전거 길이 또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편안하게 그 복잡한 도심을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오전 라이딩 끝나고 점심시간입니다. 현재 이곳은 어, 공주시 반포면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어, 대전 현충원에서부터 이쪽 반포면까지는 일본 도로를 경유했는데 상당히 교통량이 복잡하고 해가지고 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됐습니다. 그래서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에는 어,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공주와 청양 어, 그리고 홍성 방면으로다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심부터 먹겠습니다. 오늘은 어, 소머리 국밥을 주문했습니다. 아직 팔 끓고 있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지금은 반포면 소재지 어, 공암 정류소 바로 앞쪽에 있네. 장터 소머리 국밥. 어, 여기서 점심을 아주 배부르게 먹고서 출발을 합니다. 식사를 하고 어, 또 오다 보니까 지방도를 타는데 어, 마티고개라고 또 큰 고개가 있어 가지고 아주 또 힘겹게 올라왔습니다. 이 올라와 가지고 정상에서 내려다 보니까 어, 이 주변이 제법 높은 것 같습니다. 저기 보니까 멀리 국도가 아주 아련하게 그 차들이 지나가는 그런 풍경이 보입니다. 어, 저는 이제 정상에서 또 이제 아래쪽을 향해 가지고 다운힐을 시작하겠습니다. 위치는 공주시 신풍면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어, 공주 저쪽에 우성면 쪽에서는 어, 구십육 번 도로를 따라 가지고 어, 계속 진행을 하는데 이곳은 교통량도 거의 없고 완전히 외딴 산중이라 가지고 쉴 곳도 없고 했는데 정상까지 올라와 가지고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또 다운을 해 가지고 어, 신풍면 지역으로다가 저쪽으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곱니다. 아, 공주시 신풍면 지역을 지금 지나면서 어, 계속해서 또 이제 uphill이 시작돼 가지고 어, 구십육 번 도로를 따라서 지금 계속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는 또 자동차가 거의 다니지 않고 하기 때문에 이 도로에 이렇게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벼를 또 이렇게 널어 말리는 그런 시골 풍경도 보면서 지금 끌바를 하고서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십육 번 지방도를 따라오다 보니까 도로가 이렇게 끝나는 지점도 나옵니다. 포장 끝 해가지고 이게 길이 이어서 끊어졌습니다. 길이 끊어져서 차단을 해놓고 마을 안길로 해가지고 넘어가도록 길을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한반도 지형을 가장 비슷하게 어, 루트를 그리기 위해 가지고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똑바로 가기 위해서 지금 마을 안길을 통해 가지고 작은 산을 넘어 가지고 이렇게 가게 됩니다. 아, 현재 위치는 줄바위 고개 정상입니다. 어, 그동안에 천팔백 킬로미터 루트를 타면서 아, 오늘 같은 이런 또 새로운 진면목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어, 구십육 번 지방도가 끝나는 지점부터 어, 마을 안길을 통해 가지고 어, 약 이 킬로미터 정도를 올라오는데 경사도가 십오 퍼센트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주 꼬박까지 끌고 올라왔습니다. 끄는 게 아니고 자전거를 밀어 올렸습니다. 그래도 이게 줄바위 고개 정상에 올라서니까 또 아래쪽을 내려다 보니까 아래쪽도 아주 가마득합니다. 아마 이 고개를 넘어서 내려가면은 다시 또 구십육 번 도로가 아마 연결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라이딩 종료하겠습니다. 어, 이곳은 홍성군 장곡면, 어, 산성리 일대입니다. 또 지나가다가 날이 너무 저물어 가지고 어, 이곳에서 멈췄습니다. 이곳에 또 마을 정자가 또 하나 있어 가지고 비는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여기서 멈춰 가지고 어, 하룻밤 야영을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면 옥계 감리교회라고 있고 이 주변에 어, 체육시설이 여기 있고, 음, 정자각이 있는 곳에서 또 하룻밤 야영을 하고서 아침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 열심히 라이딩을 하고서 이제 또, 어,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저녁을 이제 준비했는데 아주 밥상이 아주 초라합니다. 오늘, 어, 공주 쪽에서 지방도를 따라 가지고 산을 뭐 몇 개를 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대여섯 개 넘었는데 다섯 시간 라이딩 하면서 뭐 먹을 수 있는 것을 구입할 수 있는 가게를 못 만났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지고 여기서 여섯 시 넘어 가지고 시골 마을에서 그냥 작은 가게를 하나 만나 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꽁치 통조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또 필수적으로 또 한잔 해야 되겠어 가지고 닭선생 생막걸리, 이게 청양에서 나온 거랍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초라하게로 밥상을 차려가지고 오늘 저녁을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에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막걸리를 한잔 하겠습니다. 목도 컬컬하고 오늘 땀도 많이 뺐는데, 자, 건배. 건배. 그나마 이거라도 구할 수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 밥상을 먹지 아니면은 저녁도 굶을 뻔했습니다. 아, 시골 마을 진짜 열악합니다. 진짜 구멍가게 하나 없어요. 면소재지 몇 개 통과해도. 감사히 먹겠습니다.